원주시가 시의원의 요구에도 4월 7일자 아카데미 극장 사업 변경 회의 자료를 공개하지 않았던, 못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김지헌 의원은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제출받은 문서를 통해 원주시가 극장 철거를 결정한 상태에서 보존측 시민들과 간담회를 했다는 시청 직원의 내부 고발이 사실이라는 게 문서로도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4월 7일 자료에서는 추진계획을 보면 그간 다양한 의견 수립 및 내부 검토를 토대로 안전성, 활용도, 재정 부담 문제, 시민 요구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한 결과 아카데미 극장을 철거 후 시민 모두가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재구성한다라고 결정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결정을 해놓고 사흘 뒤 진행한 간담회에서 보존측 시민들에게 면밀하게 검토하겠다고 한 원강수 시장의 발언은 보존측 시민들을 우롱한 거짓말로 해석될 여지가 충분합니다. 김 의원은 주민등록번호 보안을 이유로 시정 정책토론 청구를 수용하지 않고 있는 이유도 따져 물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와 개인정보보호위원회 그리고 같은 내용의 조례로 정책토론을 개최한 대구시도 정책토론 개최에 주민번호가 필요 없다는데 유독 원주시만 정책토론을 청구한 시민들에게 불법적인 주민번호 수집을 강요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원강수 시장은 주민등록번호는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권익위의 판단 내용을 보면 행정정보 공동이용 시스템을 통해 성명, 생년월일만으로 결격사유 조회가 가능하다고 설명하였으나 근거로 제시한 별지 서식은 내부 결재용 서식일 뿐 이름과 생년월일만으로 결격사유 조회를 할 수 없으며 주민등록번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기자회견, 거짓 보도자료, 지방자치법과 원주시의 조례도 지키지 않은 철거안은 이번 소송을 통해 그 위법함이 녹색당.
비슷한 시각 강원도청에선 원강수 시장을 직권남용 등으로 형사고발한 아카데미의 친구들 범시민연대가 원주시의회의 아카데미 극장 철거안 무효소송을 알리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시의회의 철거안 결의는 지방자치법의 공고 의무와 공유재산심의위원회 운영 절차를 위반했다며 이를 무효화해달라는 소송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으로 원주 아카데미 극장 철거안은 위법한 과정으로 쌓아올린 거짓의 탑입니다. 관제 집회와 기자회견, 거짓 보도자료, 지방자치법과 원주시의 조례도 지키지 않은 철거안은 이번 소송을 통해 그 위법함이 명명백백하게 밝혀질 것입니다.
정책 토론을 사실상 거부하는 과정에서 원주시의 직권남용을 따져야 하는 형사소송, 철거안 의회 처리 과정의 절차상 하자를 다룰 행정소송, 여기에 원 시장의 거짓말 논란까지 변수가 적지 않지만 원주시는 아카데미 극장 철거 설계 용역이 마무리됐다며 조만간 철거 입찰 공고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비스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무장 모두 1회 평가는 재산권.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